안녕하세요. 저는 키다리에서 십 기 운영국장을 맡고 있는 신아연입니다. 우선 제가 이제 키다리 오비 첫 홈커밍 파티를 기획을 하게 됐는데 되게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. 다행히도 많은 선배님들께서 참여해 주신다고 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제 십 주년을 맞아서 처음 열리는 행사인 만큼 되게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선배님들께서 이제 내가 이렇게 활동했었던 키다리은행이 십 년을 지나서 잘 지내고 있구나라는 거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 후배들을 봐주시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와이비 분들도 이제 현직에 계신 분들과의 교류를 통해서 뭔가 얻어갈 수 있는 게 많은 그런 자리였으면 좋겠습니다.
십 기 이사장을 맡고 있는 경영학부 이일학번 송은규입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키다리은행에서 이사장을 맡았던 심태빈이라고 하는데요. 제가 키다리은행을 대학생활 하면서 가장 큰 자랑이라고 여긴 만큼 이번 그 홈커밍 행사를 한 것에 대해서 정말 뜻깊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저는 키다리은행이 나눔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가치가 이번 행사를 통해서 더 잘 퍼졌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한양대학교 키다리은행 이 대 이사장 김동환입니다. 오비 홈커밍 데이라는 것들을 대해서 제가 처음 오면서 느꼈던 감회는 십 년 동안 키다리은행이 어떻게 변했을까, 어떻게 후배님들께서 더 만들어 나가셨을까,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고요. 또 그리고 오비들의 얼굴, 오래간만에 보는 그런 얼굴들을 볼 수 있다는 것에 좀 설레는 마음으로 오게 되었습니다. 키다리은행 화이팅입니다.